자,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호드에게 상황 전파. 자크라제트 장군은 물리쳤지만 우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미스락스를 소환하려던 그의 계획은 성공했습니다. 세스랄리스의 자, 님의 자비가 없다면 우리는 아투라만에서 살아나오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의 동맹에게 볼둔에서, 볼둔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알려야 합니다. 탈란지 공주님께는 제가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호드에 알리십시오. 받을 수 있는 도움은 모두 받아야 합니다. 테성기님, 우리는 언젠가 다시 만날 거예요. 당신과 함께 싸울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바인 블러드우프와 대화해요.
도시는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인단쾌죠. 미스락스가 다시 한번 세계를 파괴하도록 둘 수는 없네. 그 어느 때보다도 로아가 필요하지만 그분은 아직 우리에게 돌아오시지 않았다네. 부활하실 때가 지나버렸어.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로아의 각성을 방해하는 게 틀림없네. 세스랄리스의 안식처로 가서 그곳을 조사해보게 라고 하죠.
부정한 자들의 제국은 멸망할 걸세.
일단은 어, 바인에게 상황 보고를 하도록 하죠. 지금부터 또 이게 재밌는 이야기, 이야기들이 될 건데, 그동안 이 줄다자르, 나즈미르, 볼둔에서 있었던 일을 마치고 저희는 항상 마지막에 바인에게 이 모든 이야기들을 알려왔어요.
바삭바삭한 과자와 복덩이와 전리품.
그럼 이제 바인은 무엇을 해줄까요? 자, 이제 바인에게 대화를 하는데, 호드에게 상황 전파.
나는 타우렌의 대부족장 바인이네.
자네가 볼둔에서 이룬 업적을 어둠의 여왕님께 즉시 알겠네. 아마 여왕님께서는 새로운 위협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잘 알고 계실 걸세 라고 이제 완료를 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임무가 두 개가 지금 세 개가 총 있어요.
대지모신께서 지켜주시길.
자, 보시면은 피의 관문, 지금 혈트롤의 군대가 북쪽 국경을 맹렬히 공격하고 있다는군. 라스타칸 왕께서 지원을 요청하셨네. 자네가 우리 놈들, 우리 중 놈들의 위험성에 관해 가장 잘 알고 있으니 가서 지원해주면 좋겠네. 피의 관문으로 가야 합니다. 이게 바로 나즈미르를 마치고 나서 나오는 퀘스트거든요. 자, 조난신고.
호드를 위하여.
이거는 아니에요. 임무 집중. 탈란지 공주 덕에 추적자들을 모두 따돌리네. 그다, 그녀가 섬기는 로아는 정말 강력하지. 혹시나 살아있는 적, 살아남은 적이 있어 잔달라의 거점을 마련할지 모르니 확실히 처리해야 되네. 탈란지의 징벌에서 데니스 크림테일. 이것도 아니에요. 이게 이 피의 관문 바로 요 이야기가 이제 퀘스트 격전의 아제로스에 있는 이 피의 거래, 줄다자르에서 피의 관문 이야기 전개 완료.
대지모신께서 지켜주시길.
바로 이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까지 오늘 진행을 좀 하도록 할게요. 얼라하고는 좀 다른 이야기 진행이죠. 얼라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그 쿨티라스인의 금지까지, 금지만 따로 있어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그 보랄러스 공성전 입장이 가능해지고, 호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마지막 봉인 같은 경우에는 이 마지막 봉인과 피의 거래 두 가지를 완료를 해야지 잔달라는 영원하리 아래에 나열된 잔달라 대륙 업적 완료가 이렇게 떠요. 다르죠? 얼라이언스하고는 상당히. 자, 이렇게 가면, 이렇게 되면 피의 관문에 있는, 어, 라스타칸과 왕 라스타칸과 대화해야, 대화해야 합니다 라고 돼 있죠. 어, 가는 길은, 어, 직접 뛰어야겠네요. 자, 가장 높은 곳에서 뛰는 게 좋겠죠. 자, 방향은 열두 시 방향, 이쪽에서 추진력을 얻고 글라이더를 타고 쭉 갑니다. 자, 한 번에 도착하게 되죠. 자, 왕 라스타칸이 여기 있네요.
내가 바로 왕 라스타칸이다.
여러모로 내 영지의 끝에 온 것을 환영한다.
예의를 갖춰라.
저 피주머니 놈들이 내 병사를 전멸시키기 전에 녀석들을 처치해라. 난 측면 공격을 위한 병력을 준비시키겠다. 피주머니 거미박쥐 여섯 마리를 처치해야 합니다.
레잔의 힘이 함께하길.
어... 줄의 배신이 내 생각보다 훨씬 뼈저리군. 그가 일으킨 반란으로 내 군대가 거의 파괴되었다. 아직 내게 충성하는 자들은 끊임없이 침략하는 혈트롤 무리에 맞서 싸우며 전장에서 죽어가고 있지. 탈란지의 말을 들었어야 했다. 이제서야 깨닫고 있죠. 생포의 이유, 혈트롤의 독은 마비용이지 살상용은 아니다. 우리가 죽는, 우리가 죽는 건 바라질 않는 모양이다. 그 이유를 생각하면 기분이 편치, 편치 않다. 한마디로 노예로 쓰고 이제 자신들의 재물로 쓰기 위해서죠. 톡은 이제 마법 사용하는 데 있어서 혈마법, 즉 피를 이-, 이용하기 때문에 자신들의 피가 아닌 노예들의 피로, 잔달라 트롤들의 피를 이용하기 위해서예요.
자, 최대한 빨리 항독소를 만들고 있지만 너처럼 이걸 가지고 가서 시험할 자가 필요하다. 지금까지 만든 걸 가, 만든 걸 가지고 병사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지 확인하고 오거라. 부상당한 포로 여덟 명을 치료해야 합니다.
잔달라는 영원하리.
자, 가도록 하죠. 어, 포로 치유가 됐죠. 어, 여기 좀 부상당한 포로가 많기 때문에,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거미를 없애는 것만으로도 포로가 치유가 되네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포로가 치유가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포로 치유는 다 완료가 되었고, 어, 박쥐를 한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 두 마리가 왔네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자, 박쥐들을 피해서 가보지만 결국엔 걸렸네. 결국엔 걸렸네. 자, 귀찮은 존재.
<laughs> 왕이 되는 건 좋은 일이지.
마침내 숨 돌릴 틈이 생겼군. 이제 밀어붙여야 한다. 효과가 있나? 좋아. 부상자들의 도움을 좀 받아 좀 더 만들어야겠군. 로칸. 정찰 보고서에 따르면 검은창 어둠 사냥꾼 로칸이 나즈미르에서 돌아왔다고 한다. 관문 저 너머에 발이 묶여있지. 측면을 쳐서 놈들의 맹공세를 뚫어야 한다. 고대의 로탄, 로타나가 대기하고 있으니 로타나를 올라타, 어, 올라타고, 어, 타고 올라가서 혈트롤의 전열을 측면 돌파하라. 그리고 내려가서 로칸을 찾아라. 아, 테스성기 조심해라. 저 아래에는 암흑 마법이 가득하다.
적들이 네 앞에서 벌벌 떨.
로칸을 구하러 가보죠. 고대의 로타나. 자, 어우, 이번에는 요 옆좌석에 태워줬네요. 가능하면 제일 윗자리에 태워주지. 어, 얘가 알아서 가네요. 근데 혈트롤들이 반응이 없는데?
혈트롤 등, 어, 혈트롤들의 반응이 없죠. 어, 내리자마자 <laughs> 바로 오는데 로칸.
검은 창 부족을 위하여.
어, 하, 이제 부원 삼디님을 뵙고 함께 노래라도 부르라나 했는, 했는데 아직 아닌가 보군. 어, 탈란지 공주님이 피의 관문 반대편에 갇히셨네. 정찰 중에 공주님과 떨어지고 말았지. 공주님을 위해 길을 타야 하네. 전쟁어미. 이 야비한 혈트롤 부족이 동원한 전쟁어미가 고대의 로티나, 어, 로타나에게 저주를 걸었네. 그 전쟁어미를 처치해야 고, 고대 공포부를 다시 전쟁에 복귀시킬 수 있을 걸세. 전쟁어미, 어, 샤즈라카를 처치해야 합니다. 어, 우리 또 랩타리 전사가 죽고 있는데 이거 부활 못 시켜주나? 자, 새로운 전방 잔달라 트롤을 제외한 모든 것을 처치하게.
뒤를 조심하게.
어, 부하가 죽었는데. 전쟁어미는 요 아래쪽에 대기하고 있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 우리 전사 살아났어. 힐 주고. 자, 혈트롤 군대 처치 일곱 마리 남았네요. 썩 모아주죠. 예쁘게. 아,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아, 자꾸 얘네 마법써.
대상이 없습니다.
아씨. 막 독침, 독침 쏘고 막, 어? 됐네요. 핏빛 저주 기절함.
듣고 있네.
자, 저 사악한 놈이 나와 함께 온 정찰병의 절반을 없앴지. 잘해주었네. 음, 어, 망토. 갈아버릴 게 많네요. 갈갈이 해야 될 게 많아요 지금. 많은 것 같겠지만 나를 믿게 이리로 오는 동안 더 많이 오는 것을 보았네. 어, 토르칼리아 방패 고대 로타나, 어, 로타나가 회복되었다네. 이제 로타나에 올라타 지시를 내리게 탈란지님이 길을 뚫고 오실 수 있도록 우리를 엄호해주길 바라네. 혈트롤과의 전투에 뛰어들어야 합니다.
부두교에 너무 말려들지 말게.
어, 자, 다시 타도록 하죠. 어, 이번엔 맨 윗자리 앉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혈트롤 군대 처치. 아, 영혼불광선 좋네요. 들이받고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돌진. 오우, 그냥 한 무더기를 썰어버리네. 돌진. 어, 그렇게 많이 못 없애네. 호, 호잇. 아, 이거, 이거 효과가 별론 것 같아. 어, 이건 효과가 좋았다. 아, 됐네요. 자, 여기 공주 탈란지가 있네요. 어, 어, 내려야 되나? 아, 됐다.
백성의 안전을 위해서는 뭐든 할 겁니다.
어, 감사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머무르면 안 됩니다. 혈트롤들이 더 몰려올 거예요. 제 아버지는 어디 계십니까?
구원 상제님이 당신보다 적을
피해가 너무 심해. 그래. 나도 레자님이 그리워. 어, 진아야. 우린 이제 어쩌면 좋지?
뼛가루를 준비했나이다. 죽음의 로아여, 답하소서.
이게 누구야? 뜻밖의 손님이. 안색 참 좋아 보이는군요, 전하. 그래, 왜 날 찾아온 것이냐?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그렇군. <laughs> 나와 거래를 하겠다는 거였어. <laughs> 들어주지, 말해봐.
제 로아가 되어주십시오. 왕국을 다시 일으킬 힘을 제게 주시면 제가 당신을 가장 높은 로아로서 섬기겠습니다.
그래, 그래. 왕국 그거 되찾고 싶겠지. 다 좋다 이거야. 하지만 결국 이 본삼디에게 질릴걸. 다시 생명의 로아에게 가겠지. 비 내려주고 농작물 키워주고 죽지 않게 만들 자에게. 안 돼, 안 돼. 그깟 말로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제 말을 들어주시면 제 혈족을 당신에게 바치죠.
네 후계자들도 거래를 지킨다고. 살아서도 죽어서도.
영원히.
거래 성립이다.
아버지, 뭔가 느꼈어요. 방금 전에요. 무슨 일 있었나요?
걱정 말거라, 나의 딸아. 이 아비가 다 알아서 했으니.